Hello everyone, welcome to Weather English. I'm Ji-young and thank you all for joining the show. 안녕하세요, 최지영입니다. Weather English를 함께하고 있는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우리 지난주에는 휴식 시간 또 간식 등에 대한 표현을 익혀봤는데 워낙 쓸모가 많아서 억지로 복습하지 않아도 머리에 잘 남아있죠? 영어도 다른 모든 언어와 마찬가지로 자연스럽게 말로 연습하다 보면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저절로 자기 것이 되니까 사용할 기회를 여러 번 만들어서 자꾸 활용하시는 게 가장 좋은 복습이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고요. 그럼 오늘도 그렇게 쓸모가 많은 표현들 익혀볼게요. 준비되셨죠? Okay, then let's start the show. 자, 그럼 즐거운 마음으로 표현들도 익혀볼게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더워지는 날씨에 어울리는 먹을거리에 관한 표현들을 정리해 보려고 하는데요. 먹는 것과 관련한 표현들이 아무래도 쓸모가 많다 보니까 복습하고 정리하는 데에도 편리하실 거예요. 자, 그럼 하나씩 차근차근 해보죠. 먼저 간단하게 이렇게 물어볼게요. 좋아하는 여름 음식이 뭔지. 영어식으로 생각해 본다면 무엇입니까? 당신이 가장 좋아하는 여름 음식은? 이 되겠네요. 가장 좋아하는 이라고 하는 favorite, favorite 이라는 단어만 기억하면 이 문장은 쉽게 만들 수 있겠죠? 해볼까요? 가장 좋아하는 여름 음식이 뭐예요? What's your favorite summer food? What's your favorite summer food? 그럼 대답도 할 수 있어야겠죠? 사실 전 이 음식 겨울에도 가끔 즐겨 먹긴 하는데 이렇게 말해 볼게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여름 음식은 냉면이에요 하고, 냉면은 단어 그대로 차가운 국수, 그러니까 cold noodles, cold noodles 라고 하시면 되고요. 문장으로 해보면 제가 가장 좋아하는 여름 음식은 냉면이에요. My favorite summer food is cold noodles. My favorite summer food is cold noodles. 혹은 순서를 바꾸시면 냉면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여름 음식이에요 라고 말할 수도 있겠죠. 그렇게 되면 Cold noodles are my favorite summer food. Cold noodles are my favorite summer food. 냉면 말고 다른 것도 해보죠. 음식은 아니지만 여름에만 주로 판매되는 디저트죠. 양이 많아서 가끔은 밥 대신 먹어도 충분한 것 같긴 하던데요. 뭔가 떠오르는 것이 있나요? 네, 맞아요. 팥빙수. 팥빙수는 영어로도 그냥 팥빙수라고 하셔도 될 테지만 조금은 영어스럽게 설명이 되도록 이름을 붙인다면 pot red bean, 빙수는 단어는 얼음물인데 사실 팥빙수가 얼음물은 아니죠. 얼음을 갈아 놓은 무언가 사각거리는, 그렇다고 아이스크림도 아닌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sherbet 이라고 표현하시면 다들 좀 쉽게 알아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팥빙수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여름 음식이야 라고 한다면 Red bean sherbet is my favorite summer food. Red bean sherbet is my favorite summer food. 이번에는 조금은 다른 형태로 이렇게 말해볼게요. 아이스크림은 완벽한 여름 음식이에요 라고. 어려운 단어도 없고 쉽게 하실 수 있겠죠? 아이스크림은 완벽한 여름 음식이에요. Ice cream is the perfect summer food. Ice cream is the perfect summer food. 그런데 또 조심하셔야 하는 게 덥다고 너무 찬 것만 많이 드시면 배탈이 나죠? 그런 문장도 하나 만들어 볼까요? 조금 길지만 차근차근 해보죠. 영어식으로 생각하면 많은 사람들이 배탈이 납니다. 복통을 앓습니다. 찬 음식을 많이 먹는 것으로부터 여름에, 이런 순서가 될 테고요. 배탈이 나다, 복통을 앓다 만 생각하시면 될 텐데요. 배가 아픈 것은 배라는 단어 stomach 뒤에 아픔, 통증이라는 ache만 붙이셔서 stomachache가 되니까 문장 다 만들 수 있죠. 많은 사람들이 배탈이 납니다. Many people get stomachaches. 찬 음식을 많이 먹는 것으로부터 from eating lots of cold food. 여름에 in summer. 다 붙이면 많은 사람들이 여름에 찬 음식을 너무 많이 먹어서 복통을 앓아요. Many people get stomachaches from eating lots of cold food in summer. Many people get stomachaches from eating lots of cold food in summer. 문장은 조금 길어도 별로 어렵진 않죠? 오늘은 더워지는 날씨에 찾게 되는 시원한 음식들과 관련한 표현들 정리해 봤는데요. 연습 많이 해두시고요. 저는 다음 주에도 마찬가지로 쉽고 재미있는 영어 표현들과 함께 다시 찾아올게요. Thank you for watching the show and see you next week. Bye!